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 간질병. 나도 간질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대사도가 간질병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신약성경 13권을 쓰신 분인데 27권 중에서 13권을 쓰신 분이 사도 바울이요. 한 권은 지금 미명이로 밝혀져 13권이라고 정확히 나왔고 한 권은 미명이니까 아직 사도 바울 썼다고 이렇게 하니까 그것까지 썼다고 14권이요. 27권에서 14권을 쓰신 분이요. 이분이 뭐라고요? 간질병이 있다고. 근데 지금 여기 마태복음 17장 14절 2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간질병을 어떻게 다 고치셨다. 읽어봐요. 핸드폰과 장난이 말고.
몰라요. 어디요?
마태복음 17장.
어허.
크게 읽어요. 또박또박 천천히. 17장 14절에 20절.
저희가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내 아들 불쌍히 여기소서. 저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크게.
이때 제자들이 종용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가로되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자, 간질병이 사도 바울은 평생 동안 고치를 못했어요. 눈이 안 보였다면 눈가리를 뺏어서 이식짓을 해줄 교회들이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병이 있으면 그 고쳐질 병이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멘.
근데 간질병은요, 그 당시 사도라도 그냥 갖다 버려야 돼. 근데 성경에 뭐라고요? 버리지 않고 하나님같이 섬겼다고 했어요.
아멘.
그 당시 간질병 저주받은 병이에요.
아멘.
문둥병도 저주받은 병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간질병이 걸렸는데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 했냐는 거예요.
아멘.
응? 귀신도 쫓아내버린 것이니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뭐예요? 누가복음 13장 31절 33절 보니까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이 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